1번인가?
자, 봅시다. 너무 쉽지? When in a game, 경기에 임할 때. If you are reliving past plays in your head or focusing on something that will not take place until way later in the game, then you will not be prepared for now. 만약에 당신이 뭐 하고 있다면, relive 하면 다시 체험하다 이런 뜻입니다. 다시 체험하다. 지난 경기들을 다시 체험을 하고 있거나 당신의 머릿속에서 지난 경기는 어땠지? 이러면서 아니면은 뭐 하고 있거나 집중하고 있거나 무언가에, 근데 어떤 무언가에, 요런 무언가에. Take place 무슨 뜻이죠?
대차다.
발생하다. 발생하지 않을 무언가. 근데 언제까지? 이 경기의 한참 후반부까지 발생하지 않을 무언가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있다면 그러면은 당신은 지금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And now is all we have. 이 사람 뭐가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현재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입니다. 자, all과 we have 사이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네.
동사 아닌데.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We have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목적격이요.
네, 목적격입니다. Your sole job when you play is to be prepared for the present moment. 당신이 경기를 할 때 당신이 할 유일한 일은 뭐예요? 준비되는 것입니다. 현재 순간을 위해서 준비되는 거예요.
Present.
What if they pass the ball to me? 뭐 하면 어쩌지? 그들이 나에게 볼을 패스하면 어쩌지? What if the ball is hit to me? 공이 나에게 맞으면 어쩌지? What if the goalkeeper comes out? 골키퍼가 나오면 어쩌지? That is the proper present moment thinking. 이것이 뭐라는 거예요? 적절한 현재 순간의 사고, 생각입니다. Even if you are not in the game at the moment, there is a good chance that you will get in. Even if는 even though랑 비슷하죠, 그쵸? 비록 당신이 그 순간에는 경기 안에 있지 않지만, 그러니까 지금 경기를 뛰고 있지 않지만, 약간 뭐 벤치에 앉아있는 그런 사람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뭐가 있다? Good chance. 높은 가능성이 있다. 자, 여기서 대시 볼까요?
주격 관계대명사. 아, 목적격. 어, 아닌가?
접속사.
예?
지시대명사.
접속사 맞아.
오?
오!
<laughs>
다 뒤졌네. 아, 나이스도 프랑스 어렵다.
접속사 맞아.
째보고 설명하래요.
아, 근데 이미 써버렸어. 동격의 접속사 that입니다. 여기에서 get in은 자동사로 쓰인 거예요. 여기서는 자동사로 쓰였다.
자동사로 쓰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맞아요. 여기서 자동사로 쓰인 겁니다.
뜻이 뭔데요?
뜻이 뭐냐? 들어가다. <laughs>
뭐뭐를 들어가면 안 되지 않나?
들어가다. 내가 들어간다. 괜찮아요. 당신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Will you be prepared? 당신은 준비가 될까요? 그 다음 내려서 볼게요. 아, 그래서 여러분 그러면 여기 which로 바꿀 수 있다, 없다?
있다. 아, 없다, 없다, 없다.
없다. <laughs>
없다.
네. Which는 관계 대명사기 때문에 안 됩니다.
A만 맞아?
Are you actively watching and focused on the game and learning how to do the best job when you are out there? Or are you simply wasting time hoping to be called upon? 당신이 적극적으로 보고 그리고 경기에 집중하고 있는가, 그리고 배우고 있는가, 어떻게 최고의 경기를 할지 당신이 거기 밖에 있을 때, 또는 당신은 단순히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가, 뭐를 기대하면서 be called upon. Call upon은 외우시면 되겠죠? 무슨 뜻이에요? 나와 있어? 요청하다, 부르다, 뭐 이런 뜻이겠죠. 출전이 요청되기를 희망하면서, 불려지기를 희망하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to call upon 아니고 to be called upon이 되는 거죠. Teams and players have tendencies and you can learn a great deal by watching them. 팀과 선수들은 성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요. A great deal, 그냥 많은 것입니다. 그들을 봄으로써. 자, 그럼 경기에 임할 때 내가 안 나가 있다고 해서 막 다른 생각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경기에 임할 때는 항상 현재에 집중해야 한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와.